여기가 night food market. 이쪽 뒤에 광장같이 돼 있는데 이 광장에서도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밥을 먹을 수 있더라고요. 분위기 좋다. 여기 이렇게 과일 같은 것도 팔고 이렇게 길게 골목이 있나 봐요. 골목 중간중간에 먹을 게 이렇게 많이 있네요. 뭐 오징어 같은 해산물도 있고 뭐 새부터 생선에 닭, 물고기, 소세지. 와, 피자 있다. 피자 가격이 좀 비싸네. 사만 오천 킵 한 조각에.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와, 냄새 장난 아니네. 이거 먹어야 되겠다. 아, hello, ສະບາຍດີ. How, how much? fifty thousand kip? 오케이, 오케이. 야, 야, one. 아, 접시 사이즈 너무 작은데. <laughs> 자, 고기랑 야채랑 밥이랑 일단 가득 퍼왔습니다. 예, 원래 이게 근데 한 번밖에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내가 안 먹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 한 번 더 먹게 해주겠다고. 그래서 저는 이걸 두 접시 먹을 겁니다. 자, 두 그릇 도전. 아까랑 거의 비슷하게 남아가지고 일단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더 먹고 싶다. 잘 먹겠습니다. 숙소 들어가는 길에 물소 우유 아이스크림이 있더라고요. 예, 뭔지 궁금해가지고 이거 한번 먹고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아이스크림 이렇게 있습니다. 뭐 바닐라, 진저, 애플파이, 커피, black sesame, 뭐야, 타마린드, 레몬글라스, 카라멜, 코코넛, pumpkin pie, 다양한 종류의 아이스크림이네요. 특별한 맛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래요. 물놀이 마치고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로컬 가격인 식당이 있다 해가지고 지금 왔어요.
이름도 로컬이야.
<laughs> 이름도 로컬이랍니다. 예. <laughs> 여기 보시면 가격대가 싸요. 되게 noodle soup, 까오사이 이것저것 해서 뭐 삼만 깁에서 비싼 게 오만 깁 정도? 뭐 제일 밑에 칠만 깁짜리도 있는데 생선이나 뭐 그런 거. 라오 스테이크 이것도 육만 깁이네요. 와, 엄청 저렴하다. 이렇게 메뉴 사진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먹어볼게요. 어, 냄새 너무 좋아. 예.
ສະບາຍດີ. 와, 메뉴가 이렇게 다 사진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gasps> 와, 그리고 여기 음료가 진짜 싸다. 코코넛 쉐이크 이만 깁, 거의 평균가가 뭐 이만 깁, 이만 오천 깁, 비어라오 이만 오천 깁, Big bottle, 아, 큰 게.
큰 거.
어, 여기 진짜 싸네요. 아이스크림도 이만 깁밖에 안 해. 아, 여기 뒤에도 있네. 여기 hot pot 이런 것도 있는데 mix pork, 아, grilled mix pork 했는데 이게 육만 오천 깁밖에 안 한다고? 싸다. 파파야 샐러드 하나 시키고 hot pot 두 개 시키고 이거 먹을까요? Pork spare ribs.
어, 그거 먹자, 그럼.
그럼 그렇게 시키시죠.
여기.
파파야 샐러드, fried pork spare rib, one coconut shake, one banana shake. 아, 이렇게 메뉴가 나왔는데 요거가 이제 요 고기 올려서 구워 먹고 야채 같은 거 육수에 담궈서 먹고 파파야 샐러드 나왔고 저 바베큐 rib 나옵니다.
아따.
크, 맛있겠다. 근데 이렇게 다 해가지고 이십칠만 깁이니까 이만 원이 안 됩니다. 이만 원이. 진짜 가성비 미쳤어요. 아, 이렇게 화로에 숯을 담아가지고 숯불구이를 바로 먹습니다. 맛있겠다. 고기 아주 만족스러워요. 우선은 요거 돼지 간 부위가 있어가지고 요거를 한번 구워서 먼저 먹어볼게요. 근데 너무 맛있겠는데요?
감성 있다, 이가.
예, 아, 분위기도 좋고 무엇보다 가격이 제일 좋아. 고기 굽는 동안 양념 맛은 괜찮네요. 바베큐 rib 고기가 살짝 질기긴 한데 그래도 양념 맛이 아주 좋아요. 파파야 샐러드 맵다.
매워?
응. 매콤하니 괜찮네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니 먹어봐.
음? 어, 진짜 순대 그 간 맛 난다.
그지?
돼지간은 구워 먹어도 순대 간 맛이다. 코코넛. 예, thank you. 쉐이크 이만 깁짜리. <laughs> 아, 괜찮다.
그지?
네. 음. 음. 여기가 루앙프라방에 있는 식당 중에 가성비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느낌. 자, 다음은 어, 삼겹살 같은데 느낌이. 아, 그리고 여기 그 남자 사장님 잘생겼습니다. 저 뒤에 계신 분인데 잘생겼어. 훈남입니다. 훈남.
이게 그 방비엥에서 먹었던 핫팟 그거랑 똑같은 형식이거든요. 근데 가성비가 좋네 진짜. 근데 거기는 여기보다 가격이 조금 더, 아, 조금 더가 아니지, 좀 비싸긴 했거든요. 음, 가격이 너무 좋아.
아까 말씀드린 버팔로 고기 먹으면 안 돼.
네, 버팔로 고기는 절대 비추라고 형님이 드셔보셨는데 너무 너무 질기답니다.
너무 질겨.
여기 루앙프라방 시내 가면 이제 외국인들 대상으로 하는 밥집에 거의 최소 가격이 한 오만 깁 정도라고 봐야 돼요. 오만 깁에서 보통 한 칠만 깁, 팔만 깁 정도 하고 비싸게 이제 들어가면은 십몇만 깁, 그냥 그냥 한 접시가 십몇만 깁에서 이십몇만 깁 뭐 이렇게까지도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가성비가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맛있어. 아주 좋습니다. 뜻밖의 고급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형님께서 <laughs> 맛있는 거 먹자고 하셔가지고. 형님 여기 비싼데요? 하나당 이, 삼만 원씩 하는데요 가격이.
이게 비주얼이 좋은데? 에피타이저 하나 먹.
와, 이거 가격이 햄버거 하나에 뭐 팔, 구 달러.
버팔로 하나 먹을까?
버팔로를요? 형님 한번 실패하셨으면 충분한 거 아닙니까?
여기는 괜찮지 않을까?
사 점 오, 삼 점 오 달러 기준인데 아우 비싸다. 여기 아시안 푸드도 있고 다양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와, 근데 비싸. 아, 파스타. 어, 파스타 괜찮다. 파스타 먹어야지. 이렇게 오셔가지고 친절하게 주문을 받아주십니다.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하나랑 고기 종류 두 종류 정도 시키셨고, 마실 거는 콜라랑 딸기 밀크쉐이크 요렇게 시켰습니다.
This one.
여기가 어, 마이반라오라는 유명한 호텔에 딸린 레스토랑 같은데 너무 고급져요.
오케이.
이렇게 고급지게 <laughs> 물티슈부터 나옵니다. 어우, 시원하니 너무 좋아. 물수건의 냄새도 너무 좋네요. 아, 이게 무슨 냄새지? 냄새가 되게 좋습니다. 이 향의 차를 마셔본 것 같은데 어우, 너무 고급지고 좋아. 첫 번째 음식이 나왔는데 에피타이저 같아요. 이 입 안에 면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라오스 전통 음식이라고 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입, 입까지 먹어? 그냥 나뭇잎 같은데. Excuse me? Should we eat all together?
You can eat all all together. Yeah.
아, yeah, okay.
Yeah. Oh, good. Mm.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맛이지?
Are you feel good?
뭐야?
음, 음. 형, 근데 나뭇잎 식감이 약간 그 홍시 껍데기 씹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첫 번째 음식 뭔지 모르겠지만 나쁘진 않다.
제가
우와, 모든 음식이 나왔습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 한 사십 분? 이 두 개는 빨리 나왔는데 이 두 개는 좀 늦게 나왔고 아마 고기 굽는데 시간이 걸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야, 파스타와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됐어.
<laughs> 너무 고급집니다. 이 정도면 제 여행 중에 최대 호사가 아닐까 싶어요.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냥 오늘이 크리스마스거든요. 어떻게 보면 형님이 저한테 산타클로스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요게 에피타이저거든요. 에피타이저 먼저. 빵. 맛있어. 이거 하나 먹었는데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이 에피타이저는 두 종류의 고기와 여러 야채 샐러드, 그리고 치즈, 과일 이런 것들이 곁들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야, 그래, 거기 있어.
아, 다음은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음, 짭짤한 맛이 좀 강하네요. 음,
이거 그건가?
이 버팔로 스테이크가 미디움에도 약간은 질긴 느낌이 있어요. 근데 질기다기보다는 일반 소보다는 좀 덜 부드럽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씹는 맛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살짝 빡빡한데 느낌 괜찮네요. 이거는 무슨 고기였어요?
오리고기.
아, 오리. 오리 스테이크도 있습니다. 제가 아까 무슨 생각했냐면요, 이 정도면 형이 저한테 산타클로스가 아닌가.
응.
<laughs> 아, 오리고기를 이렇게 두껍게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매우 기대가 됩니다. 아, 오리 스테이크 먹어봅시다. 어, 오리가 두툼해요. 음,
괜찮아?
저는 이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응.